방에서 자주 나오던 그 무슨 수영 수영장에서 걸어 나오는 여자.
응. 그게, 그게 뭐야?
그 무슨 그 뭐냐 꽤 자주 나왔는데 여- 영상 도네로.
어? 뭐지?
그 아 그 무슨 난민같이 생겼는데.
응, 응.
아, 저 기다려봐. 내 이거 내 옛날에 한동숙 방에서 보고 내 내 친구들 톡에다가 한번 올린 것 같은데.
이거 뭐 올려도 되는 거면 뭐 좋은 거 여러 가지 많으니까 나도
어?
이거 한번 나중에 뭐 다들 공유하시자. 예. 이게 단톡방 아예 식구 단톡방을 만들자. 문화님 아직 어려서 안 되고.
아, 몇 살인데?
문화님, 문화님 완전 어리지.
학생이에요?
미성, 미성년자죠, 문화님.
학생이야? <gasps>
<laughs> 이게 우, 우, 일단 우리 팀 나이로서 맞대요.
아, 잡스러운 사진이 너무 많아. 뭐야, 링키지네? 아, 뭐야.
여기 어디야?
막판인데 너무, 너무, 너무 쉬운 상대인데?
오케이, 화이팅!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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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nice 패스. 와. 여러분, 진짜, 나, 이거- 나 이거 클립, 클립 따서 문화님 드릴게, 이거.
크로스 미쳤잖아. 크로스 너 완전 노리고 쳤잖아, 나.
이거, 아, 진짜 nice 크로스. 존나 멋있었다, 이거. 헉, 존나 멋있었다. 이거 플레이가 너무 멋있었어, 방금.
근데 레디님 그 찔러준 게 좀 놀랍다. 와, 그게 보이나봐.
와, 이거 nice. <gasps> 아, 이거 솔직히 근데 진짜 십인전.
저 이런 사람입니다.
아, 이거 인정. 어, 존나 멋있었다. 이거 진짜 존나 멋있었다, 이거. 나 이거,
뽀록 터졌을 때 빨리 자랑 다 해놔야지.
<clears throat>
이거 동그리님 따로 보내줄게, 이거. 이거.
아니 약간 elephant 스타일로 멀리 한번 뛰어봤어요.
와, 존나 멋있다.
<laughs> 아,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세요.
에리, 아, 약간 잔재가 남아있네.
<laughs>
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세요. 아직.
적, 적폐 청산해야 돼, 이거.
<laughs>
<laughs> Nice 데로시님. 뒤에 있어요?
아, 근데 코끼리에서 자주 나오던 가게긴 했는데.
동그리님.
아, 죄송합니다.
오케이, 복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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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, 잘했어. 자리, 자리, 자리. Nice, nice 복귀. Nice. 데로시님 nice.
어?
Nice.
원래 윙백 없었나요?
동그리님.
한 명?
아, 제가 가셨어요.
아.
동그리님.
오,
한 번 더. 어, 어디가?
오,
복귀, 복귀, 복귀. Nice. 동그리님. 아씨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Nice. 헬라이님. 까비. Nice. Nice 마킹. Nice 마킹. Nice. Nice. Nice, nice. 반대편? 까비, 까비. 동그라미 nice. 아래 있어요. 까비, 까비.
와, 씨벌.
Nice, nice. 키퍼 줘요, 키퍼. Nice. Nice, nice. Nice 패스콜. 한 번 더. Nice. Nice, nice.
아, 어?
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, 와, 저 때문에
나이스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,
죄송합니다.
아, 걷어, 걷.
방금 방금 누구 총 맞은 것 같았는데?
무리한 패스콜 하지 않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방금 총 맞은 소리 나는데?
컴퓨터 때문에 준 건데, 컴퓨터 때문에 패스콜 한 거였는데, 아,
어, 맞아, 맞아. 아, 아니, 그, 동그리님 패스 타이밍은 좋았어. 나이스. 동그리님 나이스.
아, 태클 했었어야 되는데. 정신 차려.
<laughs> 자학형.
뭐야? 누구랑 말하는 거야?
오? 아, 또 병, 병 도지기 시작했다, 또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또 병 도졌다, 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.
아, 패스워크 빠르다, 여기. 이걸? 나이스, 동그리님. 안 돼!
우후.
패스콜한데 안 줘. 앞에 있어요. 나이스. 문화님. 아, 죄송, 짧다. 나이스, 나이스 마킹. 나이스! 송원님, 동구리님.
아, 씨바, 무슨 사람 존나 많네, 이 개새끼들.
<laughs> 구수하잖아. 오, 나이스. 한 번, 한 번? 까비, 까비. Nice.
와, 얘네, 얘네 태클 잘한다잉.
Nice. Nice. Nice.
와우.
Nice.
와우, 와우.
뚝배기? 한 번 더? 나이스, 까비.
어, 충분히 멋있었다.
어, 진짜 멋있었어. 아우, 아저씨님 나이스. 나이스. 어, 이거 다 피해? cutback 조심. 나이스, 문화님 걷어요. 나이스, 데로시님. 와. 오 번 마킹. 아니, 아니, 제가 할게요.
<clears throat> 와.
아, 오 번 주는 거 많았네.
네, 잘 만들었다, 상대편이.
너무 크다. 예, 잘 도네요. 아, 따라가긴 했는데. 화이팅!
아니, 이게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까비, 까비.
베로신이 준 거였는데, 아, 왜 저렇게 가냐?
나이스. 나이스, 선님. 이거 오 번 키쿤 분이 좀, 막, 아니면 저랑 같이 한번. 나이스, 선님. 나이스 패스.
와, 왔다.
아, 죄송합니다.
까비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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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.
아, 까비. 나이스, 문화님. 나이스. 동구리님. 안 돼요.
음.
아이고, 아이고. 나이스, 문화님. 아이고. 나이스. 아, 까비, 까비. 자.
아, 이게 태클을 억지로 쥐어짜니까 성공률 되게 낮다.
<laughs>
아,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사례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실패하네.
근데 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일단 동그리님 장점은 공간 잘 잡는 거니까.
태클, 아, 태클. 어렵다.
<laughs> 이거 아저씨님께 배워야 돼. 아저씨님 태클 진짜 존나 잘해.
아. 존나, 한, 한 승, 성, 성공률 한 일 퍼센트까지 좀 떨어뜨려가지고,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지 알아야겠어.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가 아니고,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지를 알면 될 것 같아.
아, 좋았다, 좋았다. 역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죠, 사람은.
오케이. 성공률 일 퍼센트까지 내릴 거니까, 작할 테니까 좀, 그, 이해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예, 성공률 일 퍼센트 작합니다.
밑밥 좋았다. <laughs> 밑밥 좋았다. 오케이, 후반 화이팅이에요, 여러분. 이, 이깁니다, 이거. 아, 신발 꺼줘봐. 나이스, 데로시님. 아이고, 한 번 더. 자리, 자리. 나이스, 안드레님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Nice, 나갔다, 나갔다.
봤죠, 봤죠? 패기 봤죠, 패기 봤죠?
어, 오케이. 공간 주니까. 반대. 패스콜 해주세요, 앞에서. Nice. Nice, nice. 어, 모나미 nice. 어, nice 패스. 동- 어, 잠깐만요. 다시 반대. 아, 쥐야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!
<laughs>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데로시님, 감사합니다. 어, 너 왜 끌려가?
반대편? 데로시님 반대편?
Nice, 잘 봤다.
Nice.
졸라 잘 봤다, 데로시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!
제가 커버할게요. Nice. 반대쪽, 어, nice. <gasps> Nice. 어, 까비.
아재님, 왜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게 자연스럽냐?
어, <laughs> Real.
<laughs> 아니, 오른쪽에 있어야 될 사람인데.
반대, 반대 조심. Nice, 아빠. Nice, 아저씨님.
아, 새끼들, 겁나 그냥 메모만 그냥 오지게 해야 돼.
Nice. Nice. 까비. Nice.
<clears throat>
와, 괜히 태클 일 위가 아니야. 어? 뭐지? Nice, 형님.
Nice. 까비, 까비. 뒤로. Nice. 까비, 까비. Nice, 동구리님. Nice, nice. 까비, 까비. 동구리님. Nice. 아저씨님? 왜, 어, 어, nice. Nice cutback. 어, 까비, 까비. Nice. 떨, 떨. 한 번, 아, 까비, 까비. 한 번 더, 한 번 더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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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복귀해주세요. 안드레티.
뒤에 있어요. 까비.
Nice, nice.
어, 저희 지면 안 됩니다.
오케이.
무리, 무리해야 돼요, 저희.
나이스 수고님.
User joined your channel.
안녕하십니까. 혹시 게임 중이세요?
네.
예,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.
아, 안 잡히면은, 안 잡히면은 친선이라도 해볼까 했는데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요한님. 아, 저희는 지금 구십 분이라서. 네, 저희, 아, 아, 네, 저 생각해보니까 저희 막판이어가지고.
음, 네, 알았어요.
여기 위에 다 비었어요.
예.
User left your channel.
위에 비었어요. 나이스.
아, 까비.
강등 좋았다.
<laughs> 괜찮았다. 아.
아, 패스 실수.